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현대로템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3월 6일입니다. 6시 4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승이 좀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어 냈습니다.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러시아 전쟁 중이고요. 여기에 북한이 들어와 있습니다. 맞죠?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우크라이나 주변국인 폴란드에다가 매출이 많이 급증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이 매출이 뭐예요? 작년보다 올해가 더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현대로템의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잡아야 될까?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급등주 추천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숫자 5번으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포스코 홀딩스고요. 3월 5일날 말씀드렸고요. 힘들지만 이악 물고 버텨라 추천드렸죠. 결국엔 어때요? 다음날 급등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3월 4일날 급락했고요. 이때 우리가 추천 들어갔었죠. 그 결과 어때요? 5일날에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28일날 추천드렸는데 3월 4일날 상승 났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보시면 토니모리 25일날 추천드렸는데 7일날에 급등했고요. 8일에도 뭐예요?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HLB 25일입니다. 맞죠? 요때 추천드렸고 27일에 또다시 뭐예요? 급등이 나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금양 25일날 추천드렸는데요. 6일날에 급등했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25일날 추천드렸는데 6일날에 바로 상승했고요. 그리고 어제 어땠습니까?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15% 급등이 나왔죠. 여기 우리가 잠깐 볼 건데요. 인터내셔널 오늘 조정 나왔지만 어제 얼마나 갔나요? 장중 18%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언제 추천드렸는데요? 25일날 추천드렸고 6, 7, 8, 9 계속 올라갔죠. 그리고 어제 저점을 찍었습니다. 정점을 찍어버렸죠. 62,800원까지 정말 순식간에 올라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수페타케미칼 25일날 추천드렸는데요. 결국에는 다음날 바로 올라갑니다. 급등해버리죠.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 우리가 21일과 24일에도 추천드렸는데 4일날 올라가죠. 5일날 상승합니다. 맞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굉장히 잘해왔고요. 2월 18일날 한미반도체인데 19일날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2월 18일날 말씀드렸는데요. 19일날 급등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지만 휴림로봇과 HLB로 또 19% 수익을 가지고 오면서 또 수익률을 많이 냈습니다. 자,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요. 나는 아직 수익을 못 내봤다라고 하시면 지금이라도 뭐예요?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현대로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 뭐를 만들죠? K2 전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에서 이 매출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 폴란드하고 1차 계약이 끝나고 이제 2차 계약을 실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년보다 생산량이 늘어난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더군다나 아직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물론 이 우크라이나 측에서 현재 미국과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북한군이 러시아 쪽에 추가 파병을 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무기에 이어서 정보 지원도 중단한다, 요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우크라이나의 지원을 끊어버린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고 아직도 뭐예요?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우크라이나 측하고요, 지원을 끊는다라고 하니까 우크라이나 측하고 미국하고 지금 회담을 하고 있죠. 그런데 미국이 갑이고 우크라이나 을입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무기여서 정부 지원도 중단한다라고 하니까 젤렌스키가 미국과 회담을 준비하겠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 바이든 정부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했던 게 굉장히 저는 컸다라고 봐요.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뭐예요? 바로 이 우크라이나 주변국이 뭐예요? 폴란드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폴란드가 있고요. 위에 벨라루스가 있습니다. 벨라루스는 러시아 동맹이고요. 폴란드 입장에서는 벨라루스 역시도 적국입니다. 맞죠? 그리고 요 밑에 헝가리가 있고요. 루마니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몰도바가 있어요. 만약에 우크라이나 져버리잖아요. 몰도바 같은 나라는 러시아한테 먹힐 가능성 저는 99% 봅니다. 왜? 러시아가 이 주변의 약소국들을 가만히 둘 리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몰도바 충분히 뭐죠? 함락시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크라이나가 진다면. 그리고 이제 루마니아나 헝가리, 슬로바키아 이런 나라들이 좀 불안불안하죠. 불안불안합니다. 이 폴란드 입장에서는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약에 우크라이나 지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에 러시아, 왼쪽에 독일입니다. 독일. 맞죠? 이렇게 보면 그렇게 보이는데, 현재 이제 우리가 현재 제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러시아, 왼쪽에 독일입니다. 독일 왜 독일 얘기합니까? 독일 뭐예요? 2차 세계대전의 주범이죠. 그리고 폴란드를 침략해서 점령했습니다. 그 아픈 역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유럽이 지금 전부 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져버리면 러시아 손에 들어갈 수도 있다. 요런 이제 이슈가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 우크라이나가 져버리면은요, 주변국들이 위협을 받을 게 뻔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폴란드는 뭐예요? 주변국입니다. 우크라이나 주변국이고요. 요게 전쟁이 계속되는 한 뭐예요? K방산, K2 전차, K9 자주포들을 계속해서 뭐예요? 수입을 하려고 하는 그 물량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설사 휴전이 된다라고 할지라도 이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미국에 의해서 휴전이 된다라고 하면 우크라이나의 광물 자원들을 미국에 넘겨야 됩니다. 굉장히 굴욕적인 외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트럼프가 어떤 사람입니까? 미국 자국주의를 우선시하는 사람이에요. 맞죠? 우선시하고 있는데 미국의 이 자국주의 우선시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멈춰주겠다. 평화적인 이익, 평화적으로 도의적으로 하는 게 절대로 아니죠. 우크라이나 광물 자원을 가져오기 위해서, 이거를 손쉽게 확보하기 위해서 평화라고 하는 명분을 더 씌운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트럼프는 장사꾼이고요. 뭐 세계 평화를 걱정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바이든하고는 많이 다르죠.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지금 되어 있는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폴란드 쪽에서 뭐예요? K방산을 이용할 수밖에 없고 자국의 국방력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K2 전차라든지 K9 자주포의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이죠. 현대로템은 K2 자주포를 만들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2 자주포 만들고요. K2 전차는 현대로템이 만듭니다. 맞죠, 여러분들? 작년의 실적 현대로템 어땠을까요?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현대로템 한번 보시라고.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2023년에 2100억 벌었고요. 2024년에는 2배 이상 벌었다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맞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보시면 영업이익이 보시면은 117% 증가를 보여주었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4,565억 원 벌었거든요. 수출 증가와 생산성 향상에 따른 매출 및 손익 관계 개선이 개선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트럼프가 정부를 잡았고요. 미국에서 이 트럼프가 정부를 잡았고 트럼프의 수혜주로서 방산과 조선이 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보다는 현재 방산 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렸고요. 그 결과 현대로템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굉장히 좋습니다만 저는 현대로템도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될까? 우리가 연봉, 월봉으로 봤을 때 제일 높은 가격은 94,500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가격에서 88,800원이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최소 12만원, 그리고 조금 더 욕심나자라고 하면 15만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 있지 않을까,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보유가 맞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그 다음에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급등주는요, 저희가 협업하는 곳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입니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